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로 동적 할당인데요. 배열의 크기로 변수를 지정할 수 있는데 왜 굳이 malloc이나 new로 동적 할당을 배워야 할까요? 이번 시간에는 그 질문에 대해 답해 보겠습니다. 지금 저는요, Visual Studio를 이용하고 있고요. Visual Studio 컴파일러에서 배열의 크기를 변수로 지정을 했습니다. 이 코드는요, 오류가 발생을 하는데요. 배열의 크기는 상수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Mac OS의 Clang이나 최신 GCC에서는 배열의 크기로 변수도 가능하게 지원을 해주거든요. 즉, 이 코드가 Visual Studio에서는 오류가 발생을 하지만 GCC의 컴파일러나 Clang에서는 오류 없이 잘 동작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를 Variable Length Array라고 해서 VLA, 즉 가변 길이 배열이라고 하는데요. VLA는요, C99 표준에서 새로 추가된 기능입니다. C99이 제정되기 전에는요, 배열의 크기로 변수를 쓰는 건 무조건 불가능했습니다. 배열의 크기는 무조건 상수여야 했는데요. 하지만 C99부터는요, VLA가 지원되면서 이제 runtime 변수로도 배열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치요, malloc이나 new가 없어도 동적 할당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럼 malloc이나 new는 더 이상 필요 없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이 VLA, 가변 길이 배열은요, 동적 할당 같지만 동적 할당이 아닙니다. 겉으로 볼 때는요, 그냥 동적 할당이 된 것 같지만 이렇게 선언된 VLA는요, 실제 메모리가 스택에 잡히는 지역 변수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스택은요, 함수가 끝나면 자동으로 메모리에서 사라지고 스택 한계를 넘어서는 큰 배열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윈도우에서는요, 각 thread마다 약 1메가 정도의 스택이 할당이 되는데요. int형의 배열의 크기를 만약에 제가 100만만 잡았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100만 이렇게 잡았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4바이트짜리가 100만 개가 있으니까 약 4메가바이트가 되거든요. 그러면 코드를 이렇게 구현을 하게 되면 스택 메모리 오버플로우로요, 프로그램이 뻗어버리게 됩니다. Mac OS나 리눅스에서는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기 간신히 돌아갈 수 있겠지만 매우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죠. 이유는 보통 thread당 이 스택에 할당된 메모리가 1메가바이트 정도뿐이 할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크기가 큰 배열은 선언할 수가 없게 됩니다. 반면 우리가 heap 영역을 사용하는 malloc이나 new로 할당되는 애는요, 내가 원하는 만큼 메모리를 동적으로 확보할 수 있고요. 함수가 끝나도 메모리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 실무에서는 함수 내부에서만 필요한 경우보다, 데이터가 필요한 경우보다는 함수 밖에서도 메모리가 계속 유지해야 되는 상황이 훨씬 많은데요. 예를 들어 보면 게임 캐릭터의 리스트를 관리한다든지 또는 서버의 클라이언트 연결 정보 등은 프로그램이 종료될 때까지 계속 그 값이 유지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애들이 스택에 잠깐 올라갔다가 끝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사용할 수 없겠죠. 반드시 이런 경우라면 heap 메모리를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VLA는 이거 VLA, 그러니까 Variable Length Array는요, 사용하지 말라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럼 VLA는 언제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바로요, 함수 내부에서 잠깐 가볍게 쓰고 버릴 거 있죠. 그러니까 잠깐 내부에서 임시적으로 쓰고 버릴 배열들은요, VLA를 지원하는 환경에서라면 잠깐 쓰고 버릴 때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실무에서는 VLA를 잘 사용하지 않는데요. 일단 대표적인 예로 지금 화면에서도 보다시피 Visual Studio에서는 아예 VLA 자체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윈도우 기반 프로젝트에서는 컴파일조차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runtime 스택에 의존하기 때문에 예측하지 못한 큰 값의 입력이 들어왔어요. 그럼 그때 프로그램이 바로 터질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대부분 heap 영역의 메모리를 동적 할당하는데요. 개발자가 얼마를 할당하고 또 언제 해제할지를 자유자재로 이렇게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유용하게 코드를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VLA는 편리하지만 진짜 동적 할당이 아닙니다. 동적 할당이라면 heap 메모리 영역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VLA는 스택 위에서 임시로 존재하다가 함수가 끝나면 사라지는 지역 변수입니다. 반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배우시게 될 malloc이나 C++에서 new를 이용하시게 되면요, 프로그램 구조를 설계하고 메모리의 생명주기를 직접 관리할 수 있는 개발자가 되실 수 있고요. 개발자의 핵심 도구로 우리가 malloc이나 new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좀 차이점을 아시겠나요? 왜 동적 할당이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오늘도 긴 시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동적 할당을 사용하는 malloc 그리고 malloc, malloc이라고 부르고 저는 memory allocation의 약자로 그냥 malloc이라고도 부르는데 일반적으로는 malloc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우리가 요 malloc이랑 C 언어에서는 요 malloc 그리고 C++에서는 new를 이용을 하는데요. 어떻게 동적 할당을 하고 그리고 free로 그리고 delete로 어떻게 해제까지 메모리를 자유자재로 할당하고 해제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